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음, 제가 이 주 만에 하우스에 왔어요. 여러 가지 뭐 육지 갔다 올 일도 있었고, 네, <laughs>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예, 아셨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뭐 남해 번쩍 <laughs> 제가 두루두루 어, 여러 곳을 다니다 보니까 하우스에 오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주 만에 왔는데, 음, 좀 걱정이 되죠. 이 주 만에 오다 보니까 아이들이 괜찮을지, 또 그동안에 제주도에 엊그제 비도 많이 왔어요. 근데 뭐 하우스라서 비 피해는 상관이 없죠. 근데 혹시나 뭐, 어, 다른 일이 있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또 안 보면은 또 걱정되고 궁금하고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그 자연재해에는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와, 진짜 아이고, 지, 제가 진짜 <laughs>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지금 화분이 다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 얘도 얘도 다 뽑혀가지고 있고, 아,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그 저기 고양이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냥 그 눈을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눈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예전에는. 근데 요즘은 그 뭐 반려견, 반려 뭐 그 영상이라든가 뭐 이런 게 이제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순화가 됐었어요, 제가. 그래서 고양이가 옆에 와도 괜찮고, 또 이제 뭐 지인의 고양이는 뭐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이제 그 정도까지 어, 순화가 좀 됐었거든요, 제가. 와, 근데 <laughs> 제가 고양이 그 피해를 입다 보니까 너무 이제 싫어졌어요. 이, 이 원래는 바닥에 다 뽑혔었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 이 위로도 막 그 송이 돌, 돌들이 이렇게 올, 얹어져 있잖아요. 이 위를 고양이가 다니는 거예요. 제가 이 주 동안 비운 사이에 뭐 늘 왔겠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못 오다 보니까 이것도 지금 엎어가지고 밑에 떨어져 있는 거 지금 바닥에 막 제가 이제 대강 치우긴 했는데, 어, 고양이들이 이 위를, 고양이들은 아니고 한 마리이겠죠 아마. 뭐 고양이들까지는 아니고 고양이가 이 위를 활보하고 다니고 자기 집인 양 그냥 여기에서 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놀잇감이 얼마나 많겠어요. <laughs> 마사통이라든가 보니까 마사통 안에도 제가 이제 그 뭐죠? 뭐 앞치마라든가 뭐, 뭐 장갑이라든가 이런 거를 넣어놓은 통이 있었는데 그 통 속에 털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고양이 털이. 그러면 거기에서 자기가 그냥 뭐 먹고 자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또 이제 내가 오니까 가지도 않아요. <laughs> 우리 내 집에 너가 왜 왔어? 막 이런 나를 어? 이, 이 무슨 불청객 대하듯이 그러는 거예요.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이제 도저히 이게 약간 좀 심각한 상황까지 된 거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까지는 그냥 어머니가 막 걱정하고 신경 쓰고 그렇게 해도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었어요. 아, 그랬는데 이제 다 엎어놓고 또 보니까 여기에 그 또 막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게 냄새가 나서, 아, 이제는 약간 이게 심각하구나. 여기가 이제 자기의 완전, 응? 놀이터로 생각을 하고 자기가 이제 막 활개치고 다니고 다 엎어놓고 쏟아놓고 <clears throat> 그런 말썽을 피우니까, <clears throat> 아이고, 자꾸 왜 어, 목이 그냥 칼칼해지고 막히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안 그래도 매일매일 돌봐주지 못하는데. 그래서 어, 오늘은 뭐 여러분들이 정보를 그 전에 주시더라고요. 고양이가 다닌다고 하니까 그 뭐죠? 그 치약. 치약 섞은 물을 뿌려줘도 괜찮다 그러고 식초 섞은 물을 어, 뿌려줘도 좋다고 해서 일단은 치약을 섞어서 뿌려봤어요. 어, 일단은 아주 제가 이제 그런 것까지 뿌릴 생각은 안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치약을 짜가지고 물에 섞어가지고 이제 하우스 주변에 돌아가면서 다 뿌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일단 다른 분들이 정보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어, 치약 음, 뿌, 저 섞은 물을 일단 뿌렸고요. 이게 만약에 안 되면 빙초산 <laughs> 빙초산 뭐 양조 식초 갖고 되겠어요. 이 넓은 주변을. 그래가지고 이제 빙초산을 사다가 물에 희석해 가지고 어, 뿌리는 방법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싫어졌어요. 너무 너무 싫어졌어요. <laughs> 내가 직접 피해를 입다 보니까 진짜 싫어요. 예, 진짜 싫어요. 그래서 저는 아, 어, 고양이는 이제 예뻐하지 않는 걸로. <laughs> 아이고, 내 진짜 내 불쌍한 다육이들을, 예? 이렇게 막 못 살게 구니까 아, 너무 싫어요. 얘는 어, 얘는 주티스? 주티스? 어, 이름표가 생장점이 무너졌어요. 없어요, 생장점이. 이렇게. 얘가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주티스라는 아이. 네. 옆에 자구 하나 나오긴 했는데 생장점이 무너졌네요. 그래서 오늘 와가지고 오자마자, 예, 치약 물부터 뿌려주고 이제 저것도 새로 또 다시 심어야 되는데 아이고 참 걱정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예, 고양이를 어, 쫓을 수 있는 기발한 방법이 있을까요? 있으면 어, 공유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아이고, 오늘은 할 일이 많은데, 네, 고양이까지 저를 어, 속상하게 만드는 어, 그런 아침이었습니다. 제가 오, 아침 엄청 일찍 왔거든요. 일찍 와가지고 뭐 이제 뭐 조금 어, 어, 차에 있는 거 짐 내리고 그렇게 했어요. 와, 이 주피터는 정말 <laughs> 아, 제가 흙을 바꾸니까 성장이 엄청나게, 이게 벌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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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화분 분에 넘치면 이거 큰일 나는데 이게 다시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더 큰 분에. 어, 이게 세력이 엄청 좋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또, 어, 아이들 아침에 보니까 또 반짝반짝 빛나네요. 와, 이게 핑크루비. 예, 아침 햇살에 굉장히 예쁩니다. 아이고, 이 환엽 스텔라도 어, 예뻐요. 네. 어, 요즘에 뭐 물이 살살 들어오기 시작하죠. 예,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 좀 예뻐지고 있습니다. 여름에 워낙 고생도 많이 하고 그래서 와, 예쁘죠. 예, 탄저로도 고생하고 이랬는데 어, 이제는 진짜 아이들이 점점점 예뻐지고 있습니다. 아, 얘는 드디어 <laughs> 예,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이제 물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요렇게. 아, 어, 두 주 전까지 아주 초록초록이었는데 요렇게 이제 끝장 잎 끝에부터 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예뻐질 일만 남은 애들, 예, 너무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예, 어, 요즘에 그 블루드래곤이 또 뭐죠? 그 봉황 드래곤이라고 해가지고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거는 월 유아이가 저는 그냥 드래곤으로 샀는데 요렇게 항상 어, 앙다물고 있어요. 얘는. 어, 그리고 얘는 그 전에 블루 드래곤 산지 조금 몇 년 된 아이, 한 삼 년 정도 된 블루 드래곤이고요. 얘는 어, 들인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드래곤인데 얘는 어, 요렇게 가운데가 예, 봉황비를 하고 있어 가지고 얘가 요즘에 그 유통되고 있는 봉황 드래곤인 것 같은, 예, 모양이 조금 다르죠. 네, 요렇게 어, 아이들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고양이 때문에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런 고양이를 미워하기 시작하면서 <laughs> 반려, 바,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예, 기분이 언짢으실 수도 있지만, 아, 피해를 입다 보니까, 예, 마음이, 예, 그렇게 또 넉넉하게 갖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 아이도 소중하니까. 네, 저는 내 아이가 <laughs> 소중하니까. 어쨌든 고양이 피해 심각합니다. 네, 오늘은 어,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